안녕하세요. 2021 서울시 간호직 공무원에 합격한 합격생입니다. 공부하면서 힘들 때 합격수기를 보며 마음을 다잡고 했는데 이렇게 작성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 저는 학교 생활과 실습, 그리고 국가고시를 병행하여 약 1년 5개월의 수험기간을 보냈습니다. 국가고시 이후 약 5개월 동안은 시험 준비에 전념하였고 다행히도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3학년 병원 실습을 하며 저와 병원은 정말 맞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아픈 환자들을 돌보는 일, 그리고 3교대 근무로 인해 몸이 망가지기 때문입니다. 교수님과 주변 사람들은 간호사의 꽃은 임상이라며 병원 취직 후에 공무원 준비를 해도 늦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이직을 위해 병원 업무와 공무원 준비를 하면 체력도 망가져 있고 시간이 아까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호사가 된 후가 아닌 4학년 때 공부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인강을 알아보았습니다. 처음엔 어느 인강이 유명한지 몰라 서울 간호직 합격수기가 믿을만하고 공무원 생물로 유명하다는 최정환 교수님이 있어 대방열림의 강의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최정환 교수님의 하이탑 생물을 들었습니다. 하이탑 기본 강의가 너무 마음에 들어 바로 1년치 서울 간호직 패키지를 구매해 듣게 되었습니다. 문과 출신인 저는 하이탑을 들은 후에도 하이스코어가 굉장히 도전적이었습니다. 때문에 하루에 한 강의를 듣는 게 버겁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기본 강의 3회독을 하다 보니 교수님 말 하나하나가 귀에 들어왔고 머릿속에 틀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생물이 처음에 굉장히 낯설고 힘들어도 최정환 교수님을 믿고 강의를 반복하여 복습하다 보면 분명 머릿속에 체계가 잡힐 것입니다. 확실한 건 문제를 풀 때에도 무조건 기본서 복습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국가고시 이후 기본서의 내용을 많이 잊어버렸기 때문에 기본서 반복 선행 후 문제풀이를 진행하다 보면 벅차기도 했지만 덕분에 기본서 반복이 좋은 성적을 가지고 올 수 있었습니다. 공부할 때의 팁은 매일 같은 시간에 스터디 카페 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오전 8시 30분까지 스터디 카페 도착을 습관화했습니다. 점심 이후 졸리면 잠깐 자더라도 스터디 카페에서 자고 오전과 오후, 저녁 공부 시간을 정형화시켰습니다. 또한 핸드폰을 손에 가지고 있으면 잠깐이라도 보게 될까봐 공부할 땐 사물함에 넣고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문과 출신이고 생물에 정말 무지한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하이스코어 강의가 정말 어렵게 느껴졌지만 회독을 반복할수록 교수님이 정말 잘 가르치신다는 걸 느끼고 감탄하며 듣게 되었습니다. 특히 틀을 갖고 설명해 주시기에 오랫동안 머릿속에 남게 되었습니다.
하이스코어는 무한 회독이 답입니다. 지역사회는 처음 공부할 때 제일 재미있던 과목이었습니다. 하지만 공부를 하면서 암기할 내용이 너무나도 방대해 막판에 가장 힘들었던 과목입니다. 기본 강의가 길지 않아서 좋았고 교수님께서 항상 틀을 잡아주시기에 복습하면서 교수님이 만들어주신 틀에 살을 붙여나가니 머릿속에 오래 기억되었습니다. 교수님의 유튜브에는 평소에 헷갈린 개념들과 중요 내용을 제작해 올려주십니다. 그 영상들로 복습을 하면 머릿속에 틀이 잡혔습니다. 타 학원은 강의 수가 엄청 많다고들 하는데 교수님 강의는 짧지만 틀을 잘 잡아주시기에 아주 좋았습니다. 간호관리 과목은 사실 학생 때부터 가장 싫어하는 과목이었습니다. 오정화 교수님은 항상 틀을 잡아주시고 꼭 암기해야 하는 내용은 머스트로 알려주셨기에 머릿속에 틀이 잡히고 중요 내용을 암기하여 이번에 간호관리 100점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교수님께서 저희가 놓치기 쉬운 내용을 따로 정리해 프린트로 제공해 주셨습니다. 특히 단원별 문제와 모의고사 문제들 그리고 프린트 자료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강의 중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형광펜으로 칠해 반복했습니다. 이번 시험에서 많은 분들이 처음 본 문제가 출제되었다고 했지만 전 그 문제를 보자마자 형광펜으로 칠한 문제가 생각나 맞힐 수 있었습니다. 초반에 모든 걸 외운다고 생각하면 지루하고 벅차게 느끼실 겁니다. 교수님이 머스트라고 하시는 걸 외운 뒤 일일 테스트 문제를 보면서 익히는 걸 권장드립니다. 주위 친구들은 취업도 하고 놀러도 다닐 때 저 혼자 묵묵히 공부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합격을 못하면 어쩌지? 나만 제자리에 있는 건 아닐까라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동안 공부한 시간과 노력을 믿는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